예?
예, 예, 시작해 주시죠. 예.
큐!
예.
백양로 연가. 둥지를 떠나 무수한 세월을 삭이고 다시 돌아본 교정엔 하얀 목련이 피었다. 낙엽지는 가을을 넘어 눈 날리는 겨울 언저리에 연세동산은 넓은 어머니 품으로 따뜻한 마음의 고향으로 정겹고 포근했다. 젊음을 지나 이제 백발로 홀연히 섰으나 심장은 홍안에 끓는 피로 다시 뜨겁게 뛰며 다정한 친구를 만난 듯 가는 세월을 힘껏 안아야 한다. 연세에 대한 우리의 오랜 그리움은 지금 한켠에 홀로 서 있는 늙은 백양나무 가지에 빨간 사랑의 열매로 매달려 있다.
앵콜!
근데 내가 저기 그 아쉬운 거는 그 백양나무를 다 비웠잖아.
예.
하나 남겼어, 하나.
아, 진짜 맞아요.
그 얘기야 지금.
예.
내가 저기 초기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때는 양산을 안 써도 됐어. 터널 같았어. 그럴 때 내가 그때는 YBS 생방송 음악을 막 보낼 때야. 그때는 초창기라. 조셉 커튼, 아리다바리의 제3의 사나이의 음악이 대단한 겁니다. 딴따다따단 따라. 그러면 애들이 아주 그냥 좋아했다고. 근데 요즘은 뭘로 은행나무로 바뀌었나?
예.
네, 네.
은행나무로 바뀌었는데 비둘기의 배설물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죠.
네,
옛날이 그립습니다. 그때 백양로는 흙이었었어요. 흙바닥.
맞아요. 예.
흙냄새가 있었다고요.
그렇죠. 백양로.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아쉽죠.
그 은행나무도 다
네,
아,
꺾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안개 서린 백양로.